안녕하세요. 마블러스 디자이너의 tutorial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세 의상 중 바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제작을 위해서 아래 커넥트 링크에서 FV2 Leather Boots 파일을 다운받아 주세요. 이번 시간에는 빠르게 바지를 착장하는 법과 부츠를 바지 위에 신는 표현을 학습하겠습니다. 라이브러리에서 여성 아바타를 불러옵니다. Garment에서 Pants JPEG 파일을 불러옵니다. Auto Fitting tool을 선택합니다. OK를 눌러서 auto fitting을 적용합니다. Auto fitting을 위해서는 아바타와 의상에 fitting suit의 정보가 있어야 합니다. 바지를 좀 더 타이트하게 변형합니다. 신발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여 Delete Accessory 메뉴를 선택합니다. Strengthen 후 시뮬레이션 합니다. Measure tool 그룹에서 Basic Circumference, Measure Avatar tool로 허리에 바지를 고정할 라인을 생성합니다. Attach to Measure Avatar tool로 바지의 허리선을 아바타 measure 라인에 붙여줍니다. 패턴 라인을 클릭 후 measure 라인을 클릭하면 두 개의 라인이 연결되며 붉은색으로 하이라이트 됩니다. 해당 연결을 삭제할 때에는 Attach to Measure Avatar tool로 해당 라인 선택 후 Delete 키를 눌러서 연결 해제합니다. 이제 부츠를 불러오겠습니다. 커넥트에서 다운받은 부츠를 Add로 불러옵니다. 부츠를 deactivate 합니다.
바지의 particle distance를 10으로 낮춥니다. Shrinkage weft를 80으로 줄여서 바지가 몸에 달라붙도록 합니다. Pin Box tool로 부츠 안에 들어간 바지 영역에 핀을 생성합니다. 드래그하여 영역을 생성하고 일부 영역을 삭제할 때에는 컨트롤 키를 누르고 드래그합니다. 부츠를 activate 한 후 부츠의 바닥은 freeze하고 윗부분은 strengthen 합니다. 시뮬레이션 합니다. 잘 시뮬레이션 되면 부츠 전체를 freeze합니다. 그 다음 팬츠의 shrinkage weft를 100으로 돌려놓습니다. Unstrengthen 합니다. 이번에는 부츠의 placket을 만들겠습니다. 3D Pen Garment tool로 placket 라인을 생성합니다. Internal Polygon Line tool로 placket 라인 위에 internal 라인을 생성합니다.
Edit 3D Pen Garment tool 선택 후 Ctrl A로 전체 라인을 선택합니다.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합니다. Trace tool로 라인들을 선택 후 Trace as a Pattern 하여 placket 패턴을 생성합니다. Transform Pattern tool로 해당 패턴을 Symmetric Pattern with Sewing 하여 복제합니다. Placket 패턴과 부츠 패턴을 재봉합니다. Superimpose over menu로 배치합니다. Strengthen 후 시뮬레이션 합니다. Particle Distance를 10으로 낮춥니다. Edit Pattern tool로 원하는 형태를 만듭니다. Mesh 타입을 Quad Optimized로 하면 부츠와 연결된 라인이 좀 더 매끄럽게 표현됩니다. Slash and Spread tool로 밑변을 늘려줍니다. Pressure를 1 이하로 입력하여 위로 살짝 띄워줍니다.
Smooth Curve tool로 라인을 정리해줍니다. 한쪽 신발 삭제 후 Copy, Mirror Paste하여 신발을 복제합니다. 이와 같이 부츠 placket을 완성해 보았습니다.